오늘 저는 진짜 복이 무엇인가 한번 따라할까요? 진짜 복이 무엇입니까? 옆분에게도 한번 해보세요. 진짜 복이 무엇입니까? 성도가 받는 오해가 두 가지가 있습니다. 그것 중에 하나는 구원에 대한 오해입니다. 그리고 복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사람들은 구원이 쉽다라고 말합니다. 그러나 구원이 어려운 것입니다. 왜냐하면 인간이 수고하고 노력해서 얻는 것이 아니기 때문에 구원은 어려운 것입니다. 구원은 전적으로 하나님의 손에 있는 것이기 때문에 구원이 쉽지가 않은 것입니다. 인간의 노력으로 되는 것이 아닙니다. 100% 완전히 하나님의 은혜로 받는 것이기 때문입니다. 우리의 노력이 무슨 필요가 있겠습니까? 우리의 노력으로는 하나님의 나라에 갈 수가 없습니다. 그러하기에 우리의 안내자, 우리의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신 하나님의 아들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신 것입니다. 율법의 기준을 만족시킬 사람이 이 세상에 한 사람이라도 있다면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 땅에 오실 이유가 없었습니다. 왜냐하면 율법으로 구원받으면 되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이 땅에 율법을 지킬 만한 10가지밖에 안 되지만 다 지키고 살아가는 사람은 단 1명도 없습니다. 그러기에 율법을 통하여 의를 이룰 수 없음을 성경은 우리에게 말씀합니다. 율법을 지킬 사람도 없지만 율법을 지킨다 할지라도 하나님의 의에 도달할 수 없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주님께서 이 땅에 오신 것입니다. 용서하러 오셨고 사랑하러 오셨습니다. 도저히 안 되니 우리는 물에 빠져 허덕이다가 죽어가는 영혼처럼 다른 길이 없습니다. 아무리 수영을 잘한다 할지라도 급류에 떠나갈 때 그 사람은 물속에서 생명을 유지하기가 쉽지가 않습니다. 밖에는 누군가가 로프를 던지든지 튜브를 던져서 그 사람을 끌어내줘야 살아날 수 있습니다. 우리가 부르는 찬송 중에 생명줄 던져 생명줄 던져 물속에 빠져 간다, 이 찬송을 하지 않습니까? 누군가가 던져줘야, 생명줄을 던져줘야 그 줄을 붙잡고 살아나올 수 있고 살아남을 수 있습니다.
우리는 그저 예수님께서 던져주신 생명줄을 붙잡고 살아남을 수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예수님밖에 구원을 베풀어 줄 자는 이 땅에 그 누구도 없습니다. 또 하나 오해되는 것은 복에 대한 개념입니다. 과연 무엇이 복입니까? 우리가 볼 때 복을 받았다고 하는 사람일지라도 좌절하고요. 우리가 볼 때, 야, 저 사람은 근심 걱정 하나도 없을 것이라고 생각하는 사람인데도 만나서 이야기를 나누다 보면 근심과 걱정이 태산같이 있습니다. 물론 우리는 하나님께 복을 받아야 됩니다. 그런데 이미 다 복을 받았을는지도 모릅니다. 그래서 받은 복을 다윗을 통해서 세어보라고 말하는 것입니다. 받은 복을 세워보아라. 세워보라는 것입니다. 사무엘이 복을 헤아려 생각해 봤더니 엄청나게 복을 많이 받은 거였어요. 왜 그러죠? 지난 날을 되돌아보니 에벤에셀 하나님께서 여기까지 도우셨다. 우리 본당에 들어오기 전에 문을 열고 들어오게 되어지면 에벤에셀 30년에서 여호와 삼마 10년으로 이렇게 10년 동안 걸었잖아요. 여기까지 도우셨다는 거예요. 우리가 이거를 모르고 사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몸을 움직일 수 없을 정도로 쉴 수 있는 시간을 딱 주세요. 네? 아, 난 무력한 사람이다. 이렇게 걸을 수도 없는 시간들을 주시고, 아, 나는 무력한 사람이다. 이렇게 목을 수술해서 말 한마디 할 수 없도록 만들어 놓는 그 시간들을 주시는 거예요. 받은 복을 세보지 못하고 감사하지 않으니까 말이죠. 그때 생각해 봤더니, 지난 날을 돌아봤더니, 아, 에벤에셀의 하나님께서 여기까지 도우셨구나. 이것을 알게 되어져 내 속 깊은 곳으로부터 울려 퍼지는 감사로 주 하나님을 경배합니다. 그냥 그렇게 하나님 우리에게 많은 복을 주셨지만 미처 생각하지 못하고 살아갔던 것입니다. 우리 중 대부분은 이런 생각을 하지 않고 하루하루를 그저 바쁘게만 살아가지요. 울기도 하고 웃기도 하고 치열하게 생각하다가 엄청난 경쟁과 핍박 또 눌림 가운데 살아가고 있다가 아, 하나님이 나를 도우셨구나 그러면서 깨달아 하나님을 영화롭게 합니다. 사실 하나님께서 엄청난 복을 주셨다는 것을 그때 그 고비마다 하나님께서 나를 살려주셨다는 것을 깨닫게 되고 알게 됩니다. 여호와는 네게 복을 주시고, 아멘, 너를 지켜주시기를 원하고, 얼굴을 네게 비추사 은혜 베풀어 주시기를 원하고, 얼굴을 네게로 향하여 주사 평강 주시기를 원하노라. 이렇게 백성들에게 복을 빌어주면 지켜주시고 은혜 주시고 평강을 주십니다. 다시 말하면 성도는 이 말씀대로 우리 하나님께 구해야 한다는 말입니다. 하나님께서 지켜달라고, 나의 믿음을 지켜달라고. 여러분, 아브라함이 부유함이 있었으니까 얼른 짐 잡아서 천사를 접대했는데 우리 주님을 접대하고 그가 노년의 아들을 얻는 축복과 장수의 복과 리더십의 복을 받게 된 것 아니겠습니까? 믿음의 조상이 됐다는 거예요. 문제는 부여하고 난 다음에 오는 딜레마, 부여하고 난 다음에 오는 문제입니다. 그것에 대한 후유증 때문에 그로 인한 잘못된 사례가 성경 속에 수없이 많이 있고 우리의 주변에도 많이 있고 교회 안에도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아리마대의 사람 요셉은 부자라고 나와 있습니다. 이 사람이 부자였기 때문에 자기가 들어가 장사할 미리 무덤을 준비를 해놓는데 예수님이 돌아가시니까 무덤을 예수님께 바친 것 아닙니까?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그 부 자체를 심판하는 것이 아닙니다. 예수님께서 부자가 천국 가기 어렵다고 표현한 것은 그 사람이 그릇된 부자라는 전제를 놓고 하신 말입니다. 그 부유함 때문에 믿음 생활을 제대로 하지 않고 그 부유함 때문에 교만하다면 그 사람이 천국 가기가 얼마나 어려운지 낙타가 바늘길을 빠져나가는 것보다 어렵다라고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교만한 사람이 어떻게 하늘나라 가겠어요? 이리 터지고 저리 터져도 못 깨달으면 그게 어떻게 가겠습니까? 부유하고 난 다음에 잘못된 삶에 대해서 우리 예수님은 말씀하고 지적하는 것입니다. 중요한 것이 무엇입니까? 예수 그리스도께서 아무리 좋고 귀한 것을 줬다 할지라도 그것을 아주 가치 없이 심지어 죄 짓는 것에 사용한다면 인간의 죄성, 심히 부패한 것이 인간의 마음인데 죄성의 부패가 있는 것입니다. 많은 돈으로, 많은 돈으로, 많은 물질로 남을 해치는 데 사용한다면 결국 돈은 저주가 되는 것입니다. 엄청난 권력을 가지고 사람을 죽이는 일에, 백성들을 혼탁하는 일에 쓰임받는다면 그 자체가 죄악입니다. 그러니까 복은 양날의 검과도 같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가 무엇을 받았다는 것은 마냥 기뻐할 수 없습니다. 하나님께 우리에게 능력을 주신 것에 대해서 우리가 기뻐할 수만은 없습니다. 주신 것을 잘 꾸리고 지켜서 하나님의 영광에서 쓰고 있다면 이 사람은 정말 복이 있는 사람입니다. 결국 진짜 복은 끝이 좋아야 복입니다. 한번 따라해 볼까요? 끝이 좋아야 진짜 복입니다. 우리는 자기 십자가를 지고 걸어가는 것, 2000년 전에 십자가를 지고 걸어가라고 하시는 예수님의 말씀을 제자들이 들을 때에 그들은 좀 털컥 가슴이 떨어졌을 거다. 왜? 십자가 무엇인지를 우리는 관념론적으로는 알지만 실질적이지가 않잖아요. 이것은 이스라엘 법이 아니라 이방인의 법, 로마 법이었으니까는요. 로마가 이스라엘을 식민지 삼은 지가 오래됐어요. 근데 이 십자가는 엄청난 죄인이 지는 십자가였는데 중압감이 있고 십자가 박혀 죽은 사실이 우리 아버지나 삼촌이나 할아버지나 증조부가 있게 되어지면 수치심을 느끼는 이 십자가를 지라고 하니 얼마나 무서운 말입니까? 저주 중에도 이런 저주는 없습니다. 그런데 결과가 어떻게 끝납니까? 그리하면 너희가 구원을 얻게 될 것이라. 끝이 좋게 됐다는 말입니다. 십자가를 지고 죽는 한이 있어도 마지막에 구원을 받을 수 있다면 그 인생은 복받은 인생입니다.
어리석은 부자가 떵떵거리고 힘을 쓰면서 주변의 부러움을 한 몸에 받고 살았답니다. 그런데 그 옆에 거지 나사로가 있었습니다. 얼마나 상대적 빈곤의 차이가 컸을까요? 그런데 그 부자를 향하여 일컬어 주님은 어리석다라고 표현했습니다. 이 사람이 복 있는 사람이 아닙니다. 비록 가난했을지라도 거지를 할지라도 여호와를 경외하고 그를 바라보고 살아갔던 나사로가 복이 있는 사람 아닙니까? 그래, 가난하다고 저주도 아니고 돈이 많다고 해서 축복도 아니고 또 돈이 없다고 해서 저주도 아닙니다. 어떻게 살아가는가? 누구와 함께? 주님과 함께 말이죠. 사람들이 바라볼 때는 부자가 복 있는 사람이라고 말하지요. 그러나 우리 주님이 바라볼 때는 그가 불쌍하고 어리석은 사람이라고 말하고 가난했던 거지 나사로가 복이 있는 사람이라고 말씀하는 것입니다. 이렇게 끝이 좋아야 복인 것입니다. 제자들은 다 끝이 좋았습니다. 그들 거기다가 순교자의 반열에 섰습니다. 돌에 맞아 죽기도 하고요, 목이 잘림 받아 죽기도 하고, 옥에 갇혀서 종신형으로 죽기도 하고, 장작더미를 쌓아놓고 네가 그 위에 사람을 올려놓고 네가 그리스도를 부인하라, 그러면 너 살려준다, 이렇게 공갈 협박을 칠 때에도 84년 동안 하나님은 나를 향하여 한 번도 거짓으로 대한 적이 없으니 어떻게 내가 그분을 부인합니까? 불을 질르시오, 사형을 시키시오. 그리고 화염에 휩쓸려서 순교를 당하기도 하였습니다. 비참하게 죽었습니다. 그들은 그 흔한 무덤도 하나도 없습니다. 그런 비참한 인생이 어디 있습니까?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들의 영혼은, 그들의 삶은 영생의 영원한 천국에 입성한 것입니다. 이것이 진짜 복입니다. 이 땅에서 가난하고 힘들어서도 천국 간 사람이라면 이 사람은 불행한 사람이 아니라 최고로 복 있는 사람입니다. 여러분, 이 복 있는 반열에 여러분과 내가 서 있다는 사실로 감사가 있기를 축복합니다. 두 번째, 진짜 복은 일시적인 복이 아니라 지속적이고 영원한 복입니다. 영원한 것을 바라보는 인생이 되어야 합니다. 고린도후서 4장 17절과 18절에 우리가 잠시 받는 환난에 경한 것이, 이 땅에서 살아가는 것은 잠시 살아가는 것입니다. 환난을 경한 것으로 봤어요. 이 환난이라고 하는 것은 내가 참아내기 어려운 것을 환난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이 경한 것, 가벼운 것이라고 봤어요, 바울이. 지극히 크고 영원한 영광에 중한 것을 우리에게 이루게 함이라. 예수님도 환난을 잠시 참으셨지요. 왜, 어떻게 참으셨습니까? 영원한 하늘나라의 도성을 바라보셨기 때문에 참아낸 거예요. 그렇지 않으면 예수님이 참아낼 수가 없었을 것입니다. 히브리서 11장 16절에 그들이 이제는 더 나은 본향을 사모하니, 여러분 이 땅에서 더 좋은 직장, 더 좋은 연봉 자리를 찾지 않아요? 더 좋은 것을 우리가 찾잖아요. 이처럼 우리는 영원한 본향을 사모하는 사람들입니다. 하늘에 있는 것이라. 이러므로 하나님이 그들의 하나님이라 일컬음을 받으심을 부끄러워하지 아니하시고 그들을 위하여 뭘 예비하셨다? 한 성을 예비하셨느니라. 우리에게는 영원한 본향이 있습니다. 본향 말이죠. 잠시 잠깐 머무르는 이 땅이 우리의 영원한 것이 아닙니다. 보이는 것은 영원하지 않습니다. 보이지 않는 것이 영원합니다. 여러분, 여러분들의 생각 보입니까? 안 보입니다. 여러분들이 제가 머릿속에 무엇을 생각하고 있는지 여러분 아십니까? 안 보이는 것이 귀한 것 아니겠습니까? 내 마음에 무엇을 품고 있는 것을 여러분 다 아십니까? 모릅니다. 이처럼 보이지 아니하는 것이 힘 있고 능력이 있는 것처럼 이 땅에 보이지 아니하는 하늘나라가 우리에게는 주어졌다는 말입니다. 거꾸로 영원한 고통을 저주 중에 저주입니다. 병상에 누워서 고통받는 분들 얼마나 하루하루가 힘이 들고 어렵습니까? 그런데 그런 고통은 아무것도 아니라는 말입니다. 마가복음 9장 47절로 49절에 보면 만일 네 눈이 너를 범죄하게 하거든 빼버려라. 한 눈으로 하나님 나라에 들어가는 것이 두 눈을 가지고 지옥에 던져지는 것보다 나으니라. 거기에서는 구더기도 죽지 않고, 지옥은 구더기도 안 죽는다는 거예요. 안 좋은 것들이 득실득실한 것이 지옥이고 좋은 것으로 가득 찬 것이 하늘나라 아니겠습니까? 불도 꺼지지 아니하느니라. 얼마나 지옥이 고통스러운 것입니까? 차라리 눈을 빼서라도 지옥을 피해야 하는 것이 더 낫다라고 말할 정도의 장소입니다. 꺼지지 않는 불 속에 영원히 고통을 당하는 곳입니다. 반대로 하나님 나라는 눈물도 갈등도 경쟁도 불편함도 마음 상함도 죽음도 어려움도 없는 곳입니다. 그러니까 어떤 대가를 지불해서라도 하나님 나라를 선택하는 지혜로운 성도가 되어야 합니다. 그것을 선택한 여러분들이지 않습니까? 그것을 선택한 김 목사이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세상 즐거움 다 던져버리고 이 길을 평생토록 걸어가는 것입니다. 복을 받아야 할 복을 꽉 움켜쥐고 받는 성도가 되셔야 됩니다. 그러므로 진짜 복은 믿음의 복입니다. 믿어지는 거예요. 예배를 드리면 하나님이 나를 기뻐 받으실 것을 믿어지는 복이에요. 잘라 빠진 거 10의 1조, 그거 아무것도 아니잖아. 10의 9조 달라 그랬으면 어떡하겠어요? 여러분, 우리가 죽으면 아무것도 아니잖아. 그게 드릴 수 있는 게 믿음 아닙니까? 봉사하는 게 믿음이 아니겠습니까? 주님을 위해서 살아가는 게 얼마나 큰 복이지 않겠습니까? 여러분, 하늘나라가 우리가 없다고 그래서 없는 것도 아니고 또 가고 싶다고 해서 가는 것도 아니지 않습니까? 하나님이 은혜를 베풀어 줘야 되는 것 아닙니까? 하나님이 큰 은총을 베풀어 주신 것이 그 은혜로 살아가는 사람들이 성도의 삶입니다. 소원이 있다고 하는 것도 아니고 열정이 있다고 하는 것도 아닙니다. 오래전에 제가 우리 고향에서 주님을 만나고 난 다음 너무 기뻐서 이렇게 그 로프로 동화밧줄처럼 새끼를 꼬아서 이렇게 만들어 가지고 맨 앞에 제가, 그리고 교사 맨 뒤에, 그리고 나는 구원열차 올라타고서 하늘나라 가지요 빵빵 이렇게 그러면서 아이들 깨우면 시골 애들이 벌써 한 40여 년 전 아닙니까? 그때 놀이문화가 적잖아요. 그러니까 아이들이 교회를 막 60명, 70명, 80명 애들을 모아서 예배를 드리러 가는 거예요. 우리가 구원열차를 타지 아니하면 못 가는 것 아니겠습니까? 하나님이 우리에게 길을 열어주시고 눈을 열어주시고 열어주시고 주셔야 가는 곳이 하늘나라입니다. 여러분, 믿음 없는 열정도 있습니다. 그래, 열정이 있다고 해서 가는 것도 다 아닙니다. 믿음 없는 열심도 필요 없는 것입니다. 믿음은 하나님께서 주신 선물입니다. 이 선물을 받은 거예요. 이 선물을. 영원한 천국에 가는 유일한 길은 그를 믿는 믿음의 길밖에 없습니다. 스데반이 돌에 맞아 죽을 때 하나님께서 능력이 없거나 몰라서 순교자의 길을 가게 하셨을까요? 주님이 주시는 복은 그런 것이 아닙니다. 스데반에게 장수의 복은 복이 아닙니다. 스데반은 이 땅에서 자기에게 주어진 그 사명, 그 사명을 감당했던 좋은 믿음의 선진입니다. 교회 훌륭한 안수집사였다는 겁니다.
하나님이 다 알지만 그는 영광의 자리에 있게 하기 위하여 그에게 순교의 자리를 펼쳐주신 것입니다. 또 그 사람은 얼마든지 그 어렵고 힘든 일을 맡겨준다 할지라도 평상시에 감당할 만한 삶을 살았던 겁니다. 희지부지하게 약해 빠져 그의 신앙생활을 하지 않았던 것을 평소에 봤던 겁니다. 평소에 그렇게 훈련되고 연단된 사람에게 주시는 선물이지, 평상시에 훈련 안 된 사람에게 그런 기회를 주시면 다 도망가지 않겠습니까? 믿음만 있으면 됩니다. 끝이 좋은 복, 영원한 복, 이 두 가지를 이룰 수 있는 복이 바로 믿음의 큰 복인 것입니다. 우리 544장, 옛날에는 344장이었는데 찬송이 이제 편집이 바뀌었으니까 말이죠. 그 찬송을 보면 1절이 그래요. 울어도 못하네 눈물 많이 흘려도, 울어도 못하네. 그러고 2절에서는 힘써도 못하네, 3절은 참아도 못하네, 4절에 가서 믿으면 되겠네. 주 예수만 믿어서 그 은혜를 힘입으면 됩니다 라는 찬송을 해요. 여러분, 우리가 운다고 됩니까? 참으면 됩니까? 또 힘쓰면 됩니까? 그렇게 되는 것이 아니라 믿음의 세계는 그리스도 예수를 믿으면 됩니다. 성도 여러분, 여러분은 어떤 믿음을 가지고 살고 계십니까? 어떤 경우에서도 하나님이 믿어지십니까? 그러면 여러분 복이 있는 분들입니다. 다시 말씀드리지만 살다 보면 암 걸릴 수도 있고, 살다 보면 직장에서 잘릴 수도 있고, 살다 보면 인간관계가 아주 복잡하고 아주 신경 쓰여 미묘한 관계 가운데 실망할 때도 있고, 아이들이 속을 썩일 때도 있고, 또 살면서 경제력에 엄청난 손상을 입을 때도 있습니다. 그러나 어떤 경우라 할지라도 믿음을 붙잡고 결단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거룩한 사람들은 어떤 사람들입니까? 버텨내는 거예요. 견뎌내는 것입니다. 그리고 내가 죽지 않고 살아서 여호와의 영광을 선포하리로다 고백한 다윗처럼 여호와의 영광을 선포하는 하나님의 사람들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